할렐루야. 회복으로 가는 18번째 날 새벽입니다. 회복과 기쁨의 새날이 성도님들의 마음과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은 크게 보면 세 번에 걸쳐서 이루어졌어요. 첫 번째로 돌아온 것은 스룹바벨의 인도를 받았을 때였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루살렘 성은 회복되지를 못했어요. 두 번째는 에스라와 함께 돌아오게 되었는데 그 에스라와 함께 말씀의 회복 그리고 언약 백성이 되기 위한 언약이 갱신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루살렘은 회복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와 함께 세 번째 귀환이 이루어졌는데 비로소 그때 무너졌던 성벽이 재건되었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의 마음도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말씀이 회복되고 마음이 회복되고 나니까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겠다라고 서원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살겠다라고 그렇게 자원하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성전도 회복되고 예루살렘 성문과 성벽도 회복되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예배가 그들 가운데서 회복되어야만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도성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은 마침내 목적지에 도달한 것이지요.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그 수많은 길들이 이제 드디어 목적지에 도달하게 되었던 겁니다. 사실 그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에 도착했다고 해서 그들의 목적지에 도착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성전이 무너져 있었고 여전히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있을 그때 그들은 아직 그들이 진정으로 도착해야 될 목적지에는 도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제 느헤미야와 함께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성벽과 성문을 또한 회복된 예루살렘 성을 봉헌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이런 의미에서 보면 이 느헤미야서 12장은 이 느헤미야서의 하이라이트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가장 고대하고 또 가장 기다렸던 순간이 드디어 찾아왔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의 신앙 속에도 이런 순간들이 속히 찾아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영신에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크게 기뻐 찬송하는 예배가 속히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늘이음 성가대와 헤세드 찬양단의 찬양소리와 연습소리가 온 교회에 울려 퍼지고 수요 성가대의 찬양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고대합니다. 그 찬양의 열기가 우리 교회 학교와 청소년 그리고 새벽이슬 청년들에게까지 아름다운 메아리로 이어질 수 있기를 이 새벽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 회복의 날, 정결의식과 함께 유다 백성들이 가장 먼저 준비했던 것이 바로 찬양이었다 그럽니다. 그 특별한 찬양을 위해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 사방에 정착해서 살고 있던 노래하는 레위 사람들을 모두 다 찾아서 예루살렘 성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노래와 연주를 통해서 기쁨을 더 풍성히 표현하기 위해서 성전 봉사자들이었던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았던 겁니다. 말씀을 보면 이렇게 불려서 모여졌던 사람들이 마을을 이룰 만큼 되었다, 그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레위 사람들이 기쁨으로 이 봉헌 잔치에 참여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 봉헌 감사 예배를 위해서 느헤미야는 특별한 순서를 하나 기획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찬양의 행진이라고 하는 순서였습니다. 이 찬양의 행진은 성벽 양쪽에서 가운데를 향하도록 그렇게 이루어졌는데요. 하나는 에스라가 이끌고 또 하나는 느헤미야가 이끌었다고 합니다. 그 각각의 행진에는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찬송하는 레위 사람들이 함께 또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제사장 7이 따르고 있었고 또 그 뒤에는 제사장의 자손들인 레위 사람들 9명이 나팔을 불며 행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의 행진 뒤를 따라서 백성들이 함께 성벽을 걷도록 했어요. 앞에서는 노래하고 뒤에서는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양 소리가 요즘 말로 하면 좌우 서라운드 시스템으로 그 예루살렘 성 전체를 감싸도록 그렇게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울려 퍼지는 그 찬양 소리에 화답하면서 온 유다 백성들도 또한 춤을 추며 행진해 나가도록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여러분들 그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찬양하며 그 성벽을 지나가던 유다 백성들이 그 성벽 너머로 보였던 풍경을 바라보았을 때의 감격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온 유다 백성들은 그렇게 찬양하며 화답하며 성 바깥을 바라보면서 자신들을 회복시켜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뜨겁게 경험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가 오늘 봉독했던 31절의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가 처음 백성들을 집결시켰던 장소가 예루살렘 서쪽 골짜기 앞이었다 그럽니다. 그곳은 본래 어떤 곳인고 하면 느헤미야가 저 수산궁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에 처음 돌아온 다음에 사흘째 되는 날 밤에 몰래 야간 순찰을 나갔던 곳입니다. 그 골짜기 문을 나와서 느헤미야가 분문이라고 하는 곳, 그러니까 거름을 모아놓는 곳입니다. 그 분문을 지나서 성벽을 둘러보는데 그 느헤미야의 눈에 성벽은 다 무너져 있었고 성문도 불타버린 채 버려져 있었다라는 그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느헤미야가 걸어갔던 그 길은 어떤 길이었는가 하면 짐승들조차도 다닐 수가 없을 만큼 험악해져 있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었어요. 그랬던 그곳이 이제 성전과 이어진 생명의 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성전과 이어지는 생명의 도성으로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엄청난 회복입니까, 여러분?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온 유다 백성들이 자신들을 회복시켜 주셨던 하나님 앞에서 감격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춤을 추고 뛰며 하나님께 찬양의 소리를 올려드렸던 것이지요. 온 백성들이 그 성벽 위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행진하다가 이번에는 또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에 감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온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을 조롱하고 비웃었던 산발랏과 도비야의 비아냥과 조롱 소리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느헤미야서 4장 2절과 3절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산발랏은 말하기를 힘들여서 성벽을 짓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이 미약한 유다 백성들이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켜 세우려는가? 그렇게 비아냥거렸습니다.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지요. 이 불타버린 돌들은 석회석들입니다. 석회석들이 불타오르고 나면 그 돌들은 아무런 힘이 없지요. 그러니 산발랏이 그렇게 조롱하고 비웃었던 것입니다. 그 산발랏 곁에 있던 도비야는 말하기를 그들이 건축하는 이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금방 무너져 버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비아냥거렸고 그렇게 조롱했던 성벽이었는데요. 그런데 지금 어떠합니까, 여러분? 온 유다 백성들이 바로 그 성벽 위에서 함께 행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온 유다의 제사장들과 방백들이 앞서고 온 유다의 레위지파 사람들이 함께 찬양하면서 백성들과 함께 성벽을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들을 회복시켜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떠오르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그 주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비아냥과 조롱도 견디며 인내했던 자신들이 대견스럽기도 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묵묵히 인내하며 각자의 예배 자리를 지키고 또 어려운 때에 더욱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노력하는 성도들, 우리 영신 성도들에게 반드시 이런 기쁨과 회복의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신교회가 1층에서부터 6층까지 성도들로 가득 차고 여기저기 구역교회 가족들이 함께 은혜를 나누고 웃음꽃을 피우게 되는 날을 반드시 맞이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날마다 우리 영신교회의 이 본당을, 그리고 2층과 3층과 4층과 5층, 그 6층 비어있는 공간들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그리고 꿈을 꾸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곳에서 회복의 역사를 나타내실 것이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묵묵히 예배 자리를 지켜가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부흥과 회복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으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함께 이 기도의 자리에 함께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좌우를 향하던 유다 백성들 그 찬양의 행진이 하나님의 전 성전 앞에 멈추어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에스라히야라는 분의 감독 아래 비파와 수금이 찬양을 합니다. 큰 소리 나는 제금이 울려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는 노래하는 레위 사람들이 크게 찬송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찬양의 행진이 끝나고 이제 기쁨의 제사가 시작되었던 것이지요. 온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큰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제사와 함께 화목제물이 하나님께 올려졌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화목제물만 부녀와 아이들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허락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온 유다 백성들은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고, 그리고 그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그 나머지를 온 백성들이 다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즐거움을 함께 나누었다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 43절의 말씀을 함께 한번 봉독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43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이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 주제 성구이기도 한 이 43절의 말씀처럼 크게 즐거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온 나라와 온 세계에 임하실 그날에 우리 영신가족 모두가 큰 예배를 드리며 심히 즐거워하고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과 청소년들 그리고 새벽 이슬 청년들의 웃음소리가 멀리 우리 이웃들에게까지 들리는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영신가족 여러분, 꿈은 이루어진다지 않습니까? 상상은 현실이 된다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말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우리의 비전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현실로 변화시켜 주시고 이 회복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 영신교회 모든 다음 세대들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봉독했던 말씀을 가만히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봉헌 감사 예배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너졌던 성벽이 세워지고 불타버렸던 성문이 온전히 회복되어서 성벽과 성문, 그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예배였어요. 그런데 말씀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이 봉헌 감사 예배의 모든 장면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성문과 성벽은 잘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특별히 강조하고 주목하고 있는 것은 성벽이라든지 성문이 아니고 오히려 그 성벽을 걷고 있는 백성들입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이 집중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이 집중되어 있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눈길도 그 유다 백성들을 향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벽이 무너진 채로 버려져 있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러분? 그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그렇게 버려져 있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성벽이 다시 세워지고 불타버렸던 성문도 다시 회복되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다시 회복되었다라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 봉헌 감사 예배가 진행되는 동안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길이 그 백성들을 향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통치를 싫어하면서 망해버렸던 그 백성들이 이제 회복되고 이제 기쁨이 넘치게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회복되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회복되었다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회복된 성벽인 겁니다. 그 유다 백성들이 다시 새롭게 세워진 성문인 것입니다. 그 백성들이 회복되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예배하기 시작하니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보면서 기뻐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우리 인생도 그러합니다, 여러분. 우리 영신교회도 그렇습니다. 우리들 모두가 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무너진 성전 같았습니다. 무너진 성벽과 같았습니다. 버려진 돌무더기 같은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즐겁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즐거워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된 성전이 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회복된 성벽이 되게 해주셨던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성경은 그런 우리들 성도들을 회복된 성전이라고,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성령의 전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를 이 세상 속에 나타나게 하고 지켜가는 회복된 성벽이라고 그렇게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세우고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회복시키기 원하셨던 그 무너진 성벽이 다름 아닌 바로 우리들 자신이라는 것, 우리 영신교회라는 것, 오늘 회복으로 가는 이 18번째 날 새벽에 우리가 함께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 옛날 유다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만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시대 무너진 하나님의 뜻과 무너져버린 교회의 시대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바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회복되어진 성벽으로 삼아주시고자 하신다는 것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회복의 날 허락하여 주시라고 부르짖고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의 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58장 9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다 함께 말씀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우리가 부를 때에 응답하시는 여호와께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찾아오시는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회복의 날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쁨의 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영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찬양의 행진이 사랑하는 우리 영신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들 속에 다시 한번 울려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영신교회 모든 교회 학교와 청소년들과 새벽이슬 청년들이 기쁨과 웃음소리로 온 교회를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웃음소리가 우리 영신교회 모든 이웃들에게까지 멀리 울려 퍼지는 회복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